네, 안녕하세요. 김홍기입니다. 어, 저번 영상에서 설치 및 드라이버까지 모두 완료하셨을 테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스크립트를 하나 깔고 시작하겠습니다. Octane 태그 스크립트예요. 이거는 어, 밑에 그 링크에 가보시면 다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시네마 포디를 실행시킨 후에 Open Preferences 폴더를 열고 음, 제가 준 그 Octane 태그 스크립트를 다운받고 라이브러리에서 스크립트에 들어가셔서 Octane 태그 스크립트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clears throat> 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삭제하겠습니다. Octane의 인터페이스는 이제 단순하다면 단순합니다. 단순합니다. 이제 보시면은 dialog와 live viewer 그리고 Octane 세팅으로 나눠지는데, 어차피 live viewer를 선택하면 live viewer를 선택하면 여기에 다 있는 옵션이기 때문에 live viewer를 열어서 고정해 봅니다. 그리고 하나씩 살펴보자면 이제 object와 material은 하나씩 자세히 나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compare부터 어 여기 이렇게 나와 있네. Help, G, 어, 뭐 지유아이까지 그리고 아이콘 viewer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Octane 메뉴는 이제 한 곳에 몰려 있어서 되게 쉽게 보이는데 이 메뉴의 상단 dropdown에 폴, 그 fold bar가 없다는 사실이에요. 이제 먼저 아이콘을 살펴볼게요. 먼저 첫 번째 버튼은 브이램을 현재 씬에 던지는 버튼입니다. 브이램에 현재 씬을 던지는 버튼. 간단히 말해서 render죠. 음, render 버튼이에요. 두 번째 버튼은 새로 고침이에요. 보시면은 정해진 샘플에서 영부터 다시 render를 하는 거예요. 세 번째 버튼은 일시정지. 내가 만약에 이제 현재 사공구육까지 render를 하, 해야 되는데 사백사십팔 샘플까지 render가 됐죠. 그러니까 여기 이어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네 번째 버튼은 현재 지금 지피유에 load되어 있는 씬을 브이램의 메모리에서 지우고 리셋, 중지하게 됩니다. 딱 중지돼요. 예. 뭔가 새로운 것이 적용되지 않을 때 이 리셋, 리셋 버튼을 누른 다음에 다시 첫 번째 어, send 버튼을 누르시, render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lock resolution은 요거 요거 열쇠 모양. 이건 내가 정해놓은 render 세팅 해상도로 render를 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 render 세팅에서 보시면 팔백, 팔백이 돼 있죠? 팔백, 팔백의 render resolution 하는 건데 이렇게 지금 마우스를 드래그해서 옮겨 보시면 제가 정해놓은 resolution으로 render가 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어, 그리고 clay 버튼, clay mode 버튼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resolution 끌게요. 이렇게 줄이고 이렇게 줄일까요? 예. Clay mode는 현재는 이제 specular랑 glossy랑 그런 것들, 반사나 투과 그런 것들이 다 적용이 되는 건데, 이거를 눌러보면 이제 굴절은 되는데 나머지 재질들이 이제 clay mode로 나오게 돼요. 이게 뭐냐면 조명을 조절하기에 좋은 그런 구조인 거죠. 만약 텍스처들이 다 들어가 있으면 어디에 그림자가 짙게 지고 어디가 어, 밝고 그런 것들을 잘 알, 알기가 힘들잖아요. 그럴 때 이제 조명을 조절할 때 clay 버튼, clay 버튼을 누르고서 조절을 하면 내가 lighting을 좀 더 어, 집중할, 집중해서 바꿀 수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region 버튼이 있어요. 이게 film region하고 이게 film region이고 이게 render region이죠. 이게 두 개 있는데 이게 중복이 되거든요. 어떻게 쓰냐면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볼 때 어, 보시면 라이트를 하나 더 올려볼까요? 여기 위에 보이시죠? 여기 위에도 render가 되는 건데 나는 resolution을 정사각형으로 이렇게 했는데 나머지로 render 되는 게 보기 싫다 할 때 film resolution으로 하면 이렇게 돼서 내가 원, 정해진 부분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이제 블랙으로 되는 거예요. 근데 또 여, 여기서 이 부분만 내가 보고 싶다 할 때 요거 film region, 아 render region, render region을 하면 여기서 또 여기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중복이 되는 거죠. 근데 다른 점이 있다면 film film region은 내가 정해놓은 샘플까지 render가 되고 render region은 그 이상 render가 돼요. 보시면은 이렇게 보면 사공구육인데 거길 넘어가서 계속해서 render가 되죠. 예. 그래서 특정 부분에 노이즈가 있다면 이 노이즈가 여기 부분에서 언제 샘플에 사라지는지 그거를 체크하기에도 용이하고 음, 효율적으로 작업을 하기에 render region이 좋죠. 어, 그리고 팁이 있다면 이 render region은 render 세팅에도 그 적용되는 그게 있어요. 자, 볼까요? 아, 이거는 이제 그 냉장고 정수기 부분 작업을 한 그 중컷 한, 한 부분인데 보시면은 여기 부분에 엄청 그 노이즈가 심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를 전부 다 어, 샘플을 높여서 노이즈 하기에는 사 케이고 그런 제한사항이 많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요 부분만 다시 render를 하는 거예요. 여기 부분만. 여기 부분만 render를 해가지고 비빈, 왜냐면 이거는 denoise를 해도 막 일렁일렁 거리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만 팔천백구십이 샘플로 해서 하는 건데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render region을 이렇게 해요. 요렇게 요렇게 한 다음에 요, 요, 여기만 render가 있- 그 뭐지? 노이즈가 있잖아요. 그 상태에서 내가 Octane Render에서 get last region from live viewer 이걸 선택하면 내가 지금 현재 render region을 한 그 영역이 여기에 이렇게 표시가 돼요. 짠 하고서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서 내가 render를 해보면 포케이라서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내가 원, 원하는 부분만 render region을 사용해서 높은 샘플로 다시 작업을 해서 요걸 덮어주면 해당 지점에서 해당 부분의 노이즈를 없애기에 되게 효과, 효율적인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rendering을 사용하고 다시 돌아가 볼까요? 어, 그렇게 계속해서 알아보면 여기 보면 이제 pick focus가 있잖아요. 이건 내 카메라의 focusing을 잡아주는 거거든요. 이걸 하고서 여기를 클릭하면 여기에 포커스가 잡히고 여기를 클릭하면 여기에 포커스가 잡히죠. 이거의 단축키는 컨트롤을 누르고 middle mouse를 클릭하면 여기가, 여기가 이제 focusing이 잡혀요. 그래서 굳이 이거를 키지 않더라도 내가 focusing을 좀 자유롭게 잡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음. 그리고 material을 누르고서 요걸 하면은 이 material 선택되죠. 음. 그리고 여기 부분에서는 이제 색 영역을 저, 저, 지정할 수 있는 건데, 이거는 음, 다음에 이제 색에 대해서 더 깊이 들어가는 영상이 있을 거예요. 에이씨아이, 에이씨에스를 사용, 활용하는 그런 영상이 있거든요. 그때 한번 다시 알아보고요. 아마도 이거는 문실장님이 해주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안 그러면 제가 문실장한테 요청을 할 거고요. 어, 그렇게 되고 이제 계속해서 알아본다면은, 자, live viewer를 클릭해 보시면 여기 toggle이 정보창이 선택이 돼요. 뭐 렌더링이 되는 거, 그리고 그래픽카드가 어느 정도 쓰이는지, 뭐, 어, 브이램에 대한 이야기들, 그런 것들이 이렇게 돼, 돼 있죠. 현재 V, 여기서 중요한 것들은 이제 온도, 이제 원-, 원래는 이제 이렇게 안 나오고 현재 몇 퍼센트 사용되는지, 그 다음에 현재 그 그래픽카드의 온도가 나오고 하는데, 현재 저는 타이탄 엑스피 티씨씨 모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이 온도만 여기만 이제 참고로 합니다. 그리고서 이제 브이램 현재 일 점 삼삼이 기가를 사용하고 있고, 음, 어, 십 기가의 여유분이 남았다라는 것들, 그 다음에 현재 render path, main beauty, 그리고 denoise, 뭐 diffuse, reflection, refraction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이 나오죠. 그렇게 해서 toggle은 보통 이렇게도 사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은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면은 이제 빈 곳과 있는 곳이 있는데, 음, 중요한 것은 별로 없고요. preview mode가 있어요. preview mode는 뭐냐면 이렇게 그, 어, 이제 pre 뭐라 그러지 이걸? Shadeable, 어, shadeable, shadeable이 Octane shadeable이 나와서 내가 현재 뭐 선택한 재질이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요. Preview mode를 끄고, <clears throat> toggle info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에 있는 것들이 없어지고, 그죠? 잘못 눌렀네. Toggle info 다시 키고요. 여기에서는 그냥 눌러보면 이제 뭔가 뭐, 음, 중요한 것들을 뭐 별로 없고 그냥 눌러보시면 다 알아요. 눌러보시면 다 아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내가 현재 이렇게 있는 것들을 여기서 이렇게 저장하는 법도 있겠지만, 보시면은 여기 보면 Show in Picture Viewer가 있어요. 이걸 누르면 Picture Viewer에 이렇게 전송이 되거든요. 이 상태로 그냥 저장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만약에 render path를, diffuse render path를 내가 지금 가서 어 뭐지? 어, 저장을 해서 쓰고 싶다면 여기서 Show in Picture Viewer로 하면 현재 diffuse의 render path가 그대로 던져지거든요. 이걸 어, Save As로 해서 저장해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물론 이제 음, 새로 생겼어요. 옛날에 없었는데 Save Render 어, Paths as 뭐 EXR 있고 PSD 있는데, 이게 EXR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없는데 피에스디로 선택하다 보면 감마가 꼬인 현상이 발견, 발생하게 되거든요. 그럴 때 보시면은 현재 이 상태로 나와요. 이 상태로 나오는데 그 전 영상에서 보시면 그 문실장님이 한 이미지 노드의 감마의 설명을 보, 보게 되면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로 gamma correction을 일에서 영 점 사오로 gamma correction을 해주게 되면 원래 상태로 돌아 우리가 그 live viewer에서 보던 상태로 감마를 쓸 수가 있게 됩니다. 물론 diffuse나 refraction, reflection도 전부 다 그 gamma correction을 해줘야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live view에서 특별히 multipass를 사용하진 않고요. 아무튼 그런 현상이 있으니까 알아두시고요. 다시 메뉴 바로 돌아가면 compare 기능이 있습니다. Compare 기능은 원래 전에는 이제 이미지를 한 장 한 장 저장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없었는데 지금은 그 이미지를 한 장 한 장 저장할 수가 있어요. 자, 보면 store render buffer를 하면 자동으로 compare 기능이 이렇게 생기죠. 잘못됐네. 다시 리셋할게요. Enable 하고 지금 여기가 menu bar가 여기, 여기에 나오는 게 잘려서 얘가 오류를 일으키는 것 같아요. 자, compare에서 store, store를 하면 현재 씬이 저장이 됩니다. 저장이 되면 현재 이미지 삼 번으로 저장이 된 거예요. 그 상태에서 얘를 뭐 파란색으로 바꿔줬다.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얘를 다시 store render buffer를 한번 하면 얘는 이미지 사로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전에 거랑 비교하고 싶다 하면 이미지 삼을 골라주시면 돼요. 이거를 이름을 바꿔주실 수도 있고요. Compare에서 renamed selected에서 보시면 이미지 삼 아니고 red ball, red ball로 바꿔주셔도 되고 accept 사, 삼. 어, 이게 안 바뀌네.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render resolution을 해보면 음, 죄송합니다. 여기에 원래 설명이 나오는 거거든요. Compare enable 끄고요. 다시 store를 해주고 보면 여기에 이미지 이름이 나오잖아요. 이걸 이미지 삼으로 해주면 아까 내가 정해준 이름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하면 되고, 현재 내가 하-, 선택되어 있는 것을 지우고 싶다 하면 remove selected를 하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 가지 여러 장을 저장할 수 있게 compare의 기능이 변했어요. 그렇게 됐고, 옵션에서는 이제 알아보자면은 check camera 같은 경우에는 이 상태를 체크를 해제하면 내가 카메라를 바꿔도 적용되진 않죠. 근데 얘를 움직이면 적용이 되죠. 그런 것들이 있고요. 나머지도 똑같은 원리예요. 똑같은 원리인데 어, 여기서 이제 그 뭐지? 네트워크 렌더링이 원래 없었어요. 없어, 없어가지고 옛날에는 여기서 네트워크 렌더링 한번 찍어주고 했으면 되는 건데 이제 여기 생겨가지고 좋아졌고, 어, viewport rendering은 여기 viewport로 렌더링 하는 거고, sub sampling이 뭐냐면 이거를 사 곱하기 사로 하면 얘를 이렇게 돌릴 때 좀 더 live viewer를 빠르게 볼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해서 샘플링의 픽셀을 바꿔주는 거예요. 이건 뭐 그, 그렇게 중요한 기능은 여기 없고, 한 번씩 해보시면 아, 이게 뭐구나 라고 알 수 있고, 이제 check camera나 뭐, 어, material 이런 것들은 요긴하게 써먹을 수 있겠죠. 그리고 help 같은 경우에도 중요한 내용은 없고요.
어, show 지피유 info를 하면 이걸 켜놓으면 현재 내가 지피유의 온도가 몇이고 그런 것들을 toggle에 있는 것들을 따로 이제 창으로 가리니까 따로 빼서 볼 수 있고, 여기도 나머지 궁금하신 건 없을 거예요. 따로 해보시면 아는 그런 것들입니다. 음, 지유아이도 옥테인 메뉴를 끄고 옥테인 아이콘을 끄고 그런 기능들. 얘를 다시 실행시켜 보면, 아이고 아이고, live viewer를 다시 실행시켜 보면 이런 식으로 해서 지유아이가 다 없-, 없어졌죠? 다시 이걸 체크해서 생기게 하면 됩니다. 똑같이 live viewer를 키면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사용하게 되겠죠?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팅이 있는데, 세팅은 이제 다음, 이게 엄청 중요하기 때문에 커널에서 optimize 하는 내용이잖아요. 이건 다음 영상에서 갈 거고, 어, 이제 그리고 처음에 이걸 켜보면 new를 해볼게요. new를 하고 이제 세팅을 들어가 보면 원래 이제 normal인 상태가 나오겠죠. 음, normal인 상태가 나오겠는데 커널은 다음에 설명하고요. 커널, 카메라 이미저, post, 세팅 이렇게 있는데 세팅을 살펴볼게요. 먼저 이거는 내가 그래픽카드를 가지고 있는 거에서 어떻게 사용할 것이냐, 그래픽카드 render를 다 사용할 것이냐 라는 거거든요. 저는 천팔십 티아이는 디스플레이로 사용을 하고 나머지 타이탄을 이렇게 렌더링에 사용을 해요. 그렇게 되면 얘네들을 tone map이나 denoising으로 사용할 필요는 없어요. 굳이 얘네들을 다 참여시키지 않아도 한 장의 그래픽카드로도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렌더링에 사용하지 않는 그래픽카드를 tone map과 denoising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물론 저처럼 쓰는 사람은 몇 없을 거예요. 아마 문실장님이나 주변에 실무하시는 분들 몇, 몇몇 빼고는 별로 없을 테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걸 priority는 이제 그래픽카드를 몇 퍼센트 사용할 것이냐 그건데, high로 해놓고서 사용하면 약 구십 퍼센트 이상 사용하고, medium은 칠십에서 팔십, 뭐 low는 육십에서 칠십 그 정도로 사용합니다. 만약에 발열이 해결이 안 된다 하면 low로 사용하시고, 어, 전기세나 뭐 그런 것들 상관없다, 난 render만 하고 있다 하면 high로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추가로 윈도우에서 더 ultimate한 방법을 사용하시는 방법은 에이치에프 카페, 에이치에프엑스 카페에 어, 문실장님이 올려놓은 포스팅이 있거든요. 그걸 보시고서 음, render 할 때만 그렇게 사용하시고, render 할 때는 다시 이제 basic 기본으로 돌려놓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추가로 얘기하자면 device 세팅을 누르면 현재 내가 사용하는 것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브이램을 얼만큼 사용하고 있는지 이렇게 나와요. 그런 것들이 있고 알티엑스를 켜주고 꺼주고 하는 것들이 있고, 저는 알티엑스 카드를 아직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음, 삼공구공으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현재 아직 시점을 못 잡고 있고요. 어, 그렇게 하고 있고, 타이탄을 티씨씨 모드로 쓰는 경우, 경, 어, 이유는 뭐 브이램을 전부 다 사용하기 위해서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음, 보시면은 어, 윈도우에서 디스플레이에 사용되는 이 그래픽 카드 같은 경우에는 벌써 이 점 삼 기가의 그래, 어, 그 브이램을 깎아먹고 있기 때문에 음, 좋지 않죠. 음, 그런 식으로 아무튼 이렇게 해서 device를 세팅하고요. Account 같은 경우에는 어, 로그인, 로그아웃 그런 거고요. 씨포디 shader가 있죠. 이거는 이제 전 이천십팔, 십구, 십팔 이전 버전에서는 시네마 포디 그 shader를 오에스엘로 사용하지 않고 기본적으로 사용했어요. 그래서 그 전 버전에서 작, 작성된 그런 작성된 그런 이제 노이즈 같은 경우에는 얘를 보면 시네마 포디 기본 shader거든요. 노이즈 노이즈 이렇게 나오죠. 클릭, 클릭해 보면 지금 오에스엘로 구동되고 있어요. 오에스엘로 구동되고 있는데 얘를 세팅해서 시네마 포디 shader use OSL for Cinema 포디 noise를 끄면 다르죠. 예. 현재 render 사이즈가 백이십팔, 백이십팔로 resolution으로 되고 있고 OSL 아닌 시네마 포디 기본 shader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에 내가 이제 옛날에 파일들에 시네마 포디 shader를 썼다, 그런데 갖고 왔다 한다면 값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체크를 해제하고 전에 있던 그 샷을 가져와야겠죠. 그 이후로는 새롭게 제작되는 씬 같은 경우에는 이걸 그냥 체크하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other에서는 여기서도 크게 볼 건 없는데 보통 처음에 보면 이게 그 뭐지? Octane native로 돼 있어요. Octane native로 하면 어떻게 어떤 식으로 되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Octane native로 하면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알지비가 돼 있고 이렇게 다 별다른 그 옵션이 없거든요. 이거를 시네마 포디 native로 바꿔주시고 apply를 해주시면 우리가 시네마 포디에서 설정해 놓은 그런 현재의 옵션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어디로 보냐면 Preference를 누르고 <clears throat> Unit, Unit에 보시면 이 모드가 있거든요. 예, compact mode가 있고 color wheel mode가 있고, 내가 이거를 그대로 바꿔놓고서 적용하고서 다시 apply를 하고 열어보면 color wheel mode로 했잖아요. 그럼 이렇게 color wheel이 나오는 거예요. color wheel이 나오고 음, 뭐 알지비, 에이치에스브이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나오죠. 예. 그래서 이 세팅을 바꿔주시고요. Octane 애플리케이션의 주소를 이렇게 찾, 뭐지? 파일을 찾아놓고서 standalone을 지정해 놓는 게 좋아요. 음. 이렇게 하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뭐 크게 어, 영향이 없겠네요. 그리고 environment가 이렇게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되면 lighting에서 간섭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까맣게 이렇게 시작해 주시고요. Out of core 같은 경우에는 내가 브이램이 모자랄 때 headroom, 지피유 headroom, 지피유가 오백십이 메가 정도밖에 남지 않았을 때 out of core를 활용 실행시키는 거예요. 예. 이 정도일 때 이걸 써라 라는 거고, 그때 사 기가 써라. 아, 그런 내용인데 뭐 비상시를 위한 내용이니까 크게 뭐 상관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노드에 대해서 노드 에디터에도 뭐 큰 내용은 없고요. 뭐 내가 노드, 노드 에디터를 넣었을 때, 아이고 잘못 눌렀다. 노드 에디터를 넣었을 때 그 제스처가 Alt 키였잖아요. 그렇게 해서 내가 만약 알지비 스펙트럼이 있고 여기다 뭐 컬러 컬렉션을 넣었다. 컬렉션을 넣었다. 그렇게 되면 여기에 이렇게 diffuse를 연-, 연결했을 때 제스처가 Alt 키니까 여기서 Alt 키를 누르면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렇게 드래그 되는데 Alt 키를 누르고 이렇게 하면 끊어지는 거죠. 흔들면 어디까지 갔니? 삭제되는 건가? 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어, 이제 현재에서 그 했는 세팅들을 저장을 할 건데, 저, 아, 저장은 아, 다음 커널 설명에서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여기에는 이렇게 Octane Live Viewer를 놓고 그 다음에 음, 이제 재질 같은 것들을 옮겨놔야 되잖아요. 근데 그거는 제가 팔레트를 만들어 놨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 딱 같이 다, 그 스크립트랑 같이 다운을 받으시고 load palette를 한 다음에 여시면 어? 없다. 아, 여기 있는데. 어. 여시면 이렇게 팔레트가 만들어져 있거든요. 음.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에다 놓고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니까 음, 궁금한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고 좋아요, 댓글, 구독, 좋댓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